네, 또 드디어 먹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무엇일까요? 내가 좋아하는 거 한다더만 간단한 또 비빔밥을 했네요. 시금치, 무생채, 호박, 예, 그리고 달걀 후라이, 네, 현미밥, 아점을 또 먹습니다. 네, 간단한 비빔밥을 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금치, 무생채, 이렇게. 호박, 이렇게. 달걀 후라이 두 개씩이나, 그리고 고추장, 예. 마지막으로 참기름, 예. 음. 네, 비벼줍니다. 예. 한 숟갈 푹 떠서 들어갑니다. 특별한 반찬 없을 때 이렇게 비빔밥 해먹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 저는요. 네, 그래서 네, 즐겨 먹는 메뉴 중 하나입니다. 네, 저희도 밥을 먹었으니까 이놈들도 간식을 줘야 되겠죠. 네, 버릇이 들어가지고 저희 밥 먹고 나게 되면은 꼭 이렇게 쫓아다닙니다. 뭐 맛있는 거 주지 않나 해가지고서 또, 또 사온 걸 하나씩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오케이. 어, 요리. 응. 어, 맛있게 먹어. 네, 이번에 황정민 주연의 한국 영화죠. 베테랑 투가 필리핀에서도 개봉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티켓 시간표를 알아보러 왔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입장료는 오백오십 페소, 두 시 오십 분, 다섯 시 이십 분, 여덟 시 어, 이렇게 표가 있네요. 네, 이거 나중에 예약을 해가지고 로즈랑 같이 와서 봐야 되겠습니다. 네. 이 베테랑 투는 영어 제목이 I the Executioner라고 그래가지고 나오는데, 저 처음 보는 단어 가지고 찾아봤더니 뭐 사형 집행인 그런 뜻인데, 아마 그 영화 내용을 보고서 이렇게 정한 것 같은데, 사실 한국 영화가 필리핀에서 상영하게 되면은 그렇게 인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장기 상영을 하지 않거든요. 이게 구월 이십오일 날 시작을 했으니까 올해 가봐야 한 일주일 정도 갈 것 같은데, 끝나기 전에 빨리 예매해서 봐야겠습니다. 네, 여기 지나다 보니까 그림 전시회 같은 걸 하는데, 그림 전시도 하지만 판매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마음에 드는 그림이 있어가지고 보니까 요거는 가격이 그나마 저렴하네요. 만 페소밖에 안 한답니다. 어, 다른 그림들 보니까 보통 이만 페소, 삼만 페소 정도 하던데, 어, 이건 그래도 좀 저렴하네요. 예, 한국에 있는 지인 중에 이게 그림을 투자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어, 저는 뭐 그림에 대해서는 전혀 무례 아닙니다. 근데 그냥 요 그림은 왠지 그냥, 어, 마음에 드네요. <laughs> 제 집 지으면 아마 걸어놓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일단 로지의 허락을 맡아야 되겠죠. 나중에 로즈가 잠깐 지금 어디 볼일 보러 갔는데 로즈 데리고 와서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로즈 기다리는 동안 커피 한잔 하려고 스타벅스에 왔는데, 어, 여기 밖에서 어떤 남자분이 그림을 그리시는데 아주 너무너무 잘 그리시네요. 어휴, 보시는 것이 그 랩탑 틀어놓고 이걸, no, no, I, I just talking about you.
Sorry. Oh, okay.
<laughs> 어, 한국 드라마 보시면서 그림을 그리시는데, is it you?
No.
No.
Uh, this is the Speaker of the House, head of Congress,
아, Head of Congress. 아, is it, he's your friend?
Philippine Congress. Uh, friend of a friend.
Friend of friend.
Yeah.
Yeah, very, yeah, very good job.
Thank you very much.
<laughs> Ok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Where are you from?
From Korea.
Korea. Oh, I'm watching Korean drama.
Yeah. I know, I saw, yeah.
Ah.
<laughs> Okay, enjoy. 이거 스타벅스 카드에 지금 이게 공짜 음료가 있나 모르겠네요. 아, 있으면 공짜 음료 하나 먹으면서, 어, 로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Can you check the free drinks or not?
Alright. Tayo isa.
Only one?
Yes.
Okay. Give me the apple slush.
Okay, apple frozen tea.
Yeah, yeah.
Plenty size?
이 친구 화장을 예쁘게 하고 아주 귀엽게 생겼네요. <laughs> 네, 제 음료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Paul. Yeah, yeah. Can I have the one sleeve? Sleeve. Thank you. 근데 제가 왜 요거를 달라고 그랬냐면은, 어, 차가운 음료 먹을 때는 필요 없는 건데 뜨거운 음료 먹을 때 필요한 거죠. 이게 컵에 요걸 끼워 가지고서, 어, 뜨겁지 않게 이걸 하는 건데, 보통 한국 분들이 여기 마닐라 오셔가지고서 스타벅스 오시게 되면은 이거 달라 그럴 때 꼭 컵 holder를 달라 그러거든요. 이 holder가 아니라 이거는 여기서 부르는 거는, 어, sleeve라고 부릅니다. Sleeve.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용어를 한번 알아두시면은 마닐라 여행 오시면서 스타벅스 다니실 때, 어, 정확한 용어를 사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서 제가 한번 일부러 받아와 봤습니다. 네. 네, 오늘도 찬 거 먹으니까 더 머리가 아프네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만 아픈 게 아니라 찬 거 먹으면 가슴까지 좀 아프더라고요. 머리 아픈 걸 영어로 뭐라는지 아십니까? 예, brain freeze라고 그러답니다. 예, 찬 거 먹을 때 왜 머리가 아픈지는, 어, 자세한 거는 또 구글 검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로즈가 왔습니다. 아, I miss you so much.
I went late
어. <laughs> 아, 오늘 저 영화를 봐야 되는데 이제 이제부터 로즈를 꼬셔야 됩니다. 어떻게? You want movie tonight? 어?
Korea movie?
아, 오케이. 어, thank you, thank you. <laughs> 네, 영화를 보러 가려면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저희 차에 항상 이거 긴팔 자켓을 넣고 다니기 때문에 영화관 안에는 엄청나게 춥거든요. 그래서 이 긴팔 자켓을 꼭 갖고 가야 됩니다. 네, 이렇게 긴팔 자켓을 준비해서 갑니다. <laughs> 필수입니다. 필수. <laughs> 네, 티켓을 사러 왔습니다. 지금 한 네 시 됐는데 다섯 시 티켓이 있네요. 그걸 사가지고 오늘 봐야 되겠습니다. 네. 로즈가 이거는 안 보려고 그랬는데 제가 잘 꼬셨습니다. <laughs> 네, 이것도 경로 할인이 되네요. 칠십 페소 정도 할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우, 괜찮네. <laughs> 아, 이 고무공을 갖다가 경품으로 받았는데 조카들 주려고 이거 받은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라 그 집 짓는 화장실에 어, 경사도를 체크하는 요 볼을 쓴다 그러네요. 그 물 빠지는 쪽으로 공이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그거를 점검하는 데 쓰면 아주 좋다고 요거를 또 구했습니다. 아, 아, 참 별걸 다 아는 로즈입니다. 예. 네, 역시 사람이 없군요. 저희까지 총 네 명이랍니다. <laughs> 아, 그래도 오늘 예매하길 잘해가지고 이렇게 관광이 없으면 금방 끝나거든요. <laughs> 아, 자. <laughs> 어, 무섭다. <laughs> 어, 아무도 없으니까 좀 이상하네. <laughs> 영화관이 이렇게 크진 않, 않은데, 어, 그래도 <laughs> 좀 이상합니다, 진짜.
I will go here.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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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go. <laughs> 어, 혼자 있으면 무섭겠는데, 진짜 이거.
I will go there first.
Hey, hey, you stay here. Together. <laughs> 오늘 이 영화 보는 이유는 어, 지난 제 생일에 한국에 있는 친구가 이 베테랑 투를 갖다 보고 와가지고 너무너무 재밌다고 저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어, 나중에 이게 마닐라에서 상영하게 되면은 가서 데이트도 하고 영화도 보라고 저한테 돈을 좀 보내줬어요. 마침내 또 이렇게 마닐라에서 상영을 하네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맞아가지고 저희 오늘 영화를 봅니다. 예. 아, 잘 보겠습니다. <laughs> 네, 아주 너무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확실히 한국 영화 볼 때는 자막 없이 보니까 너무너무 편하네요. 예. 아, 재밌었습니다. Ross, how was the movie?
Good.
Oh, good. <laughs> My very cool. <laughs> 아, 이거 필리핀 영화관은 왜 이렇게 추운지.
We watch we watch solo. <laughs>
<laughs> 아, 정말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네. 네, 저희들 너무 추위에 떨어가지고 뜨뜻한 국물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라면 먹으러 왔습니다. 예. 이 집 라면 맛있죠? 예. 와, 오늘 금요일 저녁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꽤 많네요. 어, 대기를 해야 됩니다. 예. 어우, 네, 기다리는 사람이 워낙 많아가지고 한 이십 분 기다렸네요. 아, 어, 근데 여기가 프로모션을 해가지고 제가 이번 구월달이 생일인데 구월달 생일이 있게 되면은 이 라면 두 개를 주문하면은 한 개는 공짜로 준다랍니다. 예, 그래서 이 둘이서 라면 세 그릇을 먹게 생겼습니다. 네. 네, 주문한 게 나왔습니다. 요거 두 개는 저희가 주문한 거고, 요거는 공짜. 예. 친구 덕분에 영화 재밌게 잘 보고 저녁도 아주 맛있게 먹게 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